예, 오늘의 말씀은 에스겔 십칠 장입니다. 십칠 장 말씀은 십팔 장 말씀과 함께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모습을 말해주고 있는 본문입니다. 특별히 십칠 장에서는 포도나무와 또 두 나무 비유의 예언으로 말씀하시는데, 이 절에 보니까 수수께끼와 비유를 말하라, 이렇게 그 비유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을 계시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큰 독수리가 등장합니다. 아, 여기서 큰 독수리는 먼저 아, 바벨론을 상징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큰 독수리가 아, 레바논의 백향목 높은 가지를 꺾었다, 이렇게 되어 있죠. 레바논은 실제 그 지역을 지금 지칭하고 있다기보다는 이스라엘 전체를, 특별히 다윗 왕조를 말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레바논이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이스라엘의 대표적인 건물들, 성전, 궁, 이런 것들이 주요, 이것을 지을 때 주요 재료가 바로 레바논의 백향목이어서 심지어 솔로몬의 궁중에서는 레바논 궁이다라고 불리는 곳도 있었습니다. 아, 그래서 이 레바논은 바로 그 유다 족속 또 유다 왕조를 이야기하고 있다, 아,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독수리가 아, 백향목 높은 가지를 꺾었다. 그래서 꺾은 높은 백향목 가지란 아, 누구를 말하는 것이냐면 아, 유다의 왕 여호야긴 왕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아, 당시 여호야긴이 유다의 왕이 되었는데 왕이 된 지 삼 개월도 채 되지 않았을 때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이 여호야긴 왕을 왕의 자리에서 끌어내리고 대신 시드기야 왕을 왕의 자리에 앉히는 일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을 두고 하는 이야기가 큰 독수리가 레바논 백향목의 높은 가지를 꺾었다 하는 말로 그렇게 상징적으로 말한 겁니다. 아, 이어서 칠 절부터는 포도나무 이야기가 나와요. 포도나무가 두둑에 심겨져 있는데 물을 얻기 위해 큰 독수리에게 뿌리를 뻗고 가지가 퍼졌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 여기서 큰 독수리는 또 누구냐? 어, 여기서 큰 독수리는 아, 애굽을 이야기합니다. 예, 바벨론이 아니라 애굽을 이야기합니다. 강국 애굽.
왜냐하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게 도움을 얻고자 애굽을 의지했었습니다. 애굽과 동맹을 맺었습니다. 바로 그것을 책망하고 계신 말씀이 오늘 이 말씀입니다. 하나님만 의지해야 하는 이스라엘이 애굽이라고 하는 큰 독수리를 향하여 물을 얻고자 뿌리를 뻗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팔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팔 절입니다. 시작. 큰 포도나무를 큰 물가 옥토에 심은 것은 가지를 내고 열매를 맺어서 아름다운 포도나무를 이루게 하려 하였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큰 포도나무를 그 큰 물가 옥토에 심으셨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 포도나무는 단지 이스라엘 또 이스라엘의 왕만을 두고 한 말이라기보다는 이스라엘 유다 백성 전체를 두고 하신 말씀이요, 또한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을 두고 하신 말씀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또 유다라고 하는 이 포도나무를 옥토에 심은 목적이 있으시다는 거예요. 그 목적이 뭐냐면 가지를 내고 열매를 맺어 아름다운 포도나무 이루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서 이렇게 선한 목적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마치 큰 물가 옥토에 심은 포도나무와 같이 그렇게 우리를 여기고 보고 계십니다. 그 말이 뭔가요? 우리를 귀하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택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신다 하는 뜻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하여 좋은 열매를 맺고자 하는 그 목적이 하나님께 분명히 있으시다는 거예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의미 없이 목적 없이 그렇게 하나님께 부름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좋은 열매 맺게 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꿈이 있는, 하나님의 목적을 담은 우리의 인생이라는 거죠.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바가 있고 우리에게 소망을 걸고 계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나는 나 스스로를 어떻게 여길까? 나는 나를 어떻게 인식하고 살고 있을까? 하나님은 나에게 이렇게 아름다운 포도나무 되라고 그런 선한 목적으로 내 인생을 심으셨는데 과연 나는 나를 그렇게 귀히 여기고 있는가? 또 그런 열매를 맺고 있는가? 우리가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 유다 백성이라고 하는 나무는 어떻게 되었을까? 하나님이 목적하신 대로 풍성하게 자라서 잘 열매를 맺었을까? 오늘 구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구 절에 이 독수리가 어찌 그 뿌리를 빼고 열매를 따며 그 나무가 시들게 하지 아니하겠으며. 이 옥토에 심기운 이, 이 포도나무가 물을 얻으려고 큰 독수리에게 뿌리를 뻗고 가지를 퍼뜨려 나갔는데 기대했던 바와는 전혀 달리 오히려 그 독수리로 인하여 뿌리가 뽑히고 열매는 떨어지고 싹은 말라 다 죽게 되었다. 이 이야기입니다. 십 절 말씀에도 볼지어다 그것이 심어졌으나 번성하겠느냐? 동풍에 부딪힐 때에 아주 마르지 아니하겠느냐? 그 자라던 두둑에서 마르리라 하셨다 하라. 좋은 열매를 기대했던 이 포도나무가 다 말라버리고 기대하면서 뿌리를 뻗었던 그 내가 뻗어서 물을 얻고자 했던 대상인 독수리가 오히려 이 포도나무를 죽게 했다. 애굽을 의지하고 애굽을 향하여서 도움을 청하며 동맹을 맺으려고 했던 이 유다 왕에 대하여, 이 유다 백성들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결국 하나님이 원하신 방법대로 아닌 애굽 의지하려고 했다가 이렇게 다 말라버리는 포도나무와 같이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그 비유를 더 자세히 해설해주고 계세요. 그 내용이 결국 무엇이냐면 이 유다의 왕이 어떤 정책을 펼치는가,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하느냐의 결과에 따라서 그 유다의 운명이 지금 달라지게 되어 있다 하는 거예요. 애굽의 왕을 의지했어요. 유다 백성들이 애굽 왕 의지했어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었을까? 하나님은 바벨론, 그 바벨론에게 그 바벨론과 조약을 맺고 약속을 지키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마침내는 하나님께서 그 예레미야를 통하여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것, 그래서 칠십 년 동안 바벨론의 포로로 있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셨어요. 그런데 유다, 또 유다 왕들은 어떤 선택을 했을까? 하나님의 뜻과 정반대되는 선택을 하게 되죠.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말씀하신 것과 반대되는 길을 택하였을 때 유다의 결국은 멸망이었습니다. 십오 절 말씀 보세요. 십오 절에 그가 사자를 애굽에 보내 말과 군대를 구함으로 바벨론 왕을 배반하였으니 형통하겠느냐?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이런 일을 행한 자가 피하겠느냐? 언약을 배반하고야 피하겠느냐? 즉 언약을 어긴 사람이 성공할 수 있겠냐? 죽음을 피할 수 있겠냐 하는 것입니다. 묻는 거죠. 물었으면 답이 있을 거 아니에요. 십팔 절에 답이 나옵니다. 십팔 절. 그가 이미 손을 내밀어 언약하였거늘 그 맹세를 업신여겨 언약을 배반하고 이 모든 일을 행하였으니 피하지 못하리라. 죽음을 피하지 못하리라. 멸망을 피하지 못하리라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유다의 그 운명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십구 절에 이런 말도 나와요. 그가 내 맹세를 업신여기고 내 언약을 배반하였은즉. 하나님과의 맹세, 하나님 앞에서 한 맹세를 업신여긴 것, 언약을 배반한 것이 바로, 바로 유다 족속의 모습이고, 그것을 포도나무로 비유해서 말씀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이름으로 한 약속들을 어겼어요. 사람의 판단에 아, 바벨론보다는 애굽이 나을 것 같은데 애굽을 더 의지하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그것을 문제 삼으신 거예요. 그 결과가 바로 하나님의 심판이죠. 그리고 나서 이야기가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으로 이어지는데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말씀에 말해주고 있어요. 하나님 어떤 분이시라고 하냐면 하나님은 모든 역사의 주관자이시고 모든 것을 통치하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백향목 꼭대기에서 높은 가지를 꺾어다가 높은 산 꼭대기에 심어서 무성하고 열매 맺는 아름다운 백향목이 되게 하겠고, 거기서 많은 새들이 와서 쉴 수 있도록 내가 저 높은 산 위에 나무를, 포도나무를 다시 심겠다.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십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이십사 절 시작. 들의 모든 나무가 다 여호와는 높은 나무를 낮추고 낮은 나무를 높이며 푸른 나무를 말리고 마른 나무를 무성하게 하는 줄 알리라. 나 여호와는 말하고 이루느니라 하라. 아멘. 자, 이 이야기가 바로 하나님께서 이십칠 장에 있는 말씀을 통하여 에스겔에게 수수께끼와 비유로 말하게 하신 말씀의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삶에 또 적용하고 오늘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까? 그 첫 번째는 앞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여서 선한 목적을 가지고 계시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좋은 열매 맺는 백성 되기를 원하세요.
우리를 하나님 택하여서 성도 삼으신 것도, 또 우리의 가정을 허락하신 것도, 이 교회를 세우신 것도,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서 살아가며 다양한 삶의 자리와 또 다양한 직업 가운데 그렇게 살아가게 하시는 그 모든 일들 속에는 우리를 마치 물가 옥토에 심어둔 좋은 포도나무와 같이 귀한 열매 맺으라고, 그래서 많은 이들에게 그 향기롭고 풍성한 열매를 나눌 수 있는 나무가 되라고 우리를 택하시고 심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모두가 의미 없이 목적 없이 그렇게 내던져진 인생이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를 세우시고 나를 향하여 이루, 나를 통하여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선한 뜻과 목적이 있는 인생임을 알고 우리의 삶을 감사하고 하나님 더 귀히, 하나님 앞에 더 귀히 여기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 심겨진 우리라고 하는 이 포도나무 열매가 좋은 열매 맺기 위해서는 분명한 한 가지 조건이 뒤따른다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두 번째입니다. 뭐냐? 바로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것 의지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명령하신 것을 사람의 생각으로 판단하여 그, 그 방향을 뒤바꾸지 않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 사람의 방법을 따르고 인간의 고집을 부리면 번성할 수도 없고 열매 맺지도 못하고 오늘 성경에 동풍에 싹 말라버린다. 오히려 아, 이것을 통하여 내가 좀 힘을 또 도움을 얻을 수 있겠거니 하며 내 인생의 뿌리를 뻗었던 그 대상이 오히려 그 뿌리를 꺾어버리고 뽑아버리고 말라버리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무서운 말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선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중요한 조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만 의지하는 인생 되는 것임을 기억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인생이라고 하는 모든 나무들을 높이기도 하시고 낮추시기도 하시는, 통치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점입니다. 마르게도 하실 수 있고 번성하게도 하실 수 있는 분, 우리의 모든 생사화복, 우리의 모든 역사를 결정하시는 분이 결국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할 것은 오늘 본문의 모든 일들이 아, 유다의 왕들이 다른 세상의 다른 나라의 왕들에 대하여 어떤 어, 태도를 취했는가에 대한 것이었죠. 즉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사람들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면서 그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와 선택과 행동들이 곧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하실 것인지의 이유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누군가를 대할 때 혹은 무슨 일을 행할 때, 우리가 함께 더불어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살아갈 수 없는 겁니다. 아, 하나님이 지금 보고 계시는구나. 내가 저 사람을 대하는 것도, 이 일을 행하는 것에도 하나님이 이것을 다 보고 계시는구나. 내가 이 일에 있어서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하나님보다 다른 사람을 더 의지하고 사랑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를 돌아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높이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본문 말씀 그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 사이에 하나님께서 그 가지 하나를 높은 산 꼭대기에 우뚝 심겠다 하신 말씀이 있지요. 여러분, 이 말씀은요, 사실 우리의 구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두고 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마치 갈보리 언덕 그 꼭대기에 십자가가 세워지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많은 영혼들이 죄의 짐을 그 십자가 앞에 풀어놓고 거기에 와서 쉼을 오히려 얻을 수 있게 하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제 보내실 메시아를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그렇게 많은 영혼들이 찾아와 쉴 수 있는 그 십자가 나무 세우시겠다, 구원의 나무 세우시겠다 약속하고 계신 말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을 통하여서도 이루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우리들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를 원하시고, 예수 믿는 우리들을 통하여 우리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대로 사람들과 이 세상과 관계 맺기를 원하시고, 우리들을 통하여서, 예수 믿는 우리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높으신 하나님이심을 보이길 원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 있는 이 비유의 이야기, 이 수수께끼와 비유의 이야기의 의미를 우리 함께 기도하며 또 곱씹어 또 묵상해 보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열매 맺는 좋은 포도나무 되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